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장 1절에서 18절인데 오늘은 8절 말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장 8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확실한 약속을 붙잡고 있었던 그 아브라함을 증인으로 모든 약속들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셨습니다. 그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뭐였냐면 창세기 12장 1절 3절이죠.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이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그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분명히 갈라디아서 3장 29절에도 예수 믿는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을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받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다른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죄와 저주의 문제가 끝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사단의 문제가 끝난 것입니다. 여러분, 그 모든 것이 끝난, 모든 것에 해방된 여러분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을 여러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사단은 이 사실들을 모르게 하고 여러분을 속입니다. 여러 방면으로 여러분의 모습을 보게 하고 여러분의 상태를 가지고 야, 네가 무슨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네가 무슨 복의 근원이라는 거야. 라고 여러분을 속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확실한 이 말씀을 붙잡고 자기를 두고 맹세하시고 변하지 않는 맹세로 보증하시고 거짓말 못하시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앞서가게 하시사 대표가 되게 하신 그 증거를 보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상태에 따라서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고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모습에 따라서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고가 아닙니다. 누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요, 믿었지만 오래 참음으로 그 약속을 받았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까? 믿었지만 오래 참음으로 받았던 그 유업을 받았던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믿었지만 오래 참음으로 가면 되겠습니까? 그냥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나를 복의 근원으로 천하만민이 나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실 것이라는 그 언약을 여러분 붙잡고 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사실을 이루어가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뭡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그 말씀을 붙잡는 시간이라니까요. 여러분, 예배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신 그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는 시간이라니까요. 나같이 형편없는 사람도, 나같이 모자라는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를 앞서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반드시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고 가면 두 단어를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뭐냐? 구원받은 모든 성도에게 있는 뭡니까? 천재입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 하늘에서부터 주시는 탤런트라고요. 재능이라고요. 그것과 말씀의 적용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 우리 내 생활 속에, 내 삶 속에 적용이 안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잡을 때 사단은 결박되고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수많은 천사들이 불같은 바람과 같은 능력 있는 주의 천사들이 동원되는데 나의 오늘의 말씀이 적용되지 않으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창세기 6장, 창세기 3장, 창세기 6장, 창세기 11장으로 들어가 버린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적용된 사람은 세상의 시작과 끝을 보기 때문에 나의 것, 나의 욕심에 잡힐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적용되는 사람은 이 시작부터 끝까지를 볼 수 있습니다. 장래와 그 미래 일들을 복음 가진 사람들에게 알려주신다 했는데 굳이 나의 것, 나의 욕심 잡힐 필요가 없는 것이죠. 문제가 왔을 때에는 당연하고 필연하고 절대성을 보고 응답이 왔을 때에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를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오직을 붙잡을 때 하나님은 오직에서부터 나오는 유일한 응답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다시 새롭게 시작해 가시는 그 재창조의 능력으로 역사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재창조의 능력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러나 복음이 들어갈 때 하나님은 재창조의 능력으로 역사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새롭게 판이 바뀌는 것입니다. 새롭게 시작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새롭게 하나님은 그 전 것을 바라보지 않고 다시 시작함으로 하나님이 다시 건설해 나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뭐가 안 되느냐? 오직이 안 되는 거죠. 이것이 유일하게 잡혀지지 않는 것입니다. 왜? 사단은요, 오직은 되게 하지만 다른 것들을 유일한 것으로 붙잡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아니에요? 재창조의 능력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복음을 붙잡고 우리 가정과 나 개인에게 하나님은 재창조의 능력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이 아침이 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오늘의 일에서 누가 뭘 발견하느냐? 하나님의 탤런트를, 하늘의 능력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의 사람의 오늘을 볼 때 잘못한 것, 틀린 것, 망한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살아서 움직이는 시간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사람에게 적용되는 심부름을 하게 될 때 이때 에덴을 회복하는 24시가 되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인류 역사상 최고의 저주의 사건, 인류 역사에 지금까지 일어나는 것에 에덴 동산의 사건, 네피림 사건, 바벨탑의 사건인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축복이 뭐냐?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축복이 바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창세기 6장 14절에 방주, 창세기 12장 1절 3절에 하나님이 함께할 것이니 우상에서 나오라는 것입니다. 이 언약은 빛의 경제와 하나님 나라, 즉 에덴 동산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인 것입니다. 언약 가진 자들에게 오는 역사가 뭡니까?
언약 가진 자들에게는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가장 먼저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이삭에게, 야곱에게, 요셉에게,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이 확실한 증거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을 나의 오늘, 일의 오늘, 사람의 오늘에 적용시켜서 응답받는 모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오늘로 붙잡아라. 일의 오늘로 붙잡아라. 사람의 오늘로 적용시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럴 때 교회와 응답과 일과 사람 그리고 나를 보는 눈이 달라지는 것인데, 이것을 보고 언약이 내 것이 된 언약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정말 기도의 시스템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이 시스템을 여러분 만들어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죠? 내게요, 시스템이 없으면 하루를 시작하는 나의 시스템이 없다. 우리는 얼마나 많이 속는지 모릅니다. 사람에 속고 일에 속고, 그죠? 여러 가지 교회에서 속고 응답에서 속고 여러 가지 눈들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인데 여기에 많이 왔다 갔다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정말 내 시스템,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위에서부터 주시는 힘이, 위에서부터 주시는 응답이, 위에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여러분 현장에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현장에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이 축복을 누리는 청지개벽의 사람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